자, 안녕하십니까, 지프 이팀장입니다. 이번에는 오랜만에 글래디에이터, 지프 픽업 트럭인 글래디에이터 모델을 출고하는데 회원님께서 여러가지 작업을 저에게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역시나 제 사전엔 안 되는 건 없다, 근데 보증이 안 되는 건 안 된다, 뭐 요런 이제 철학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그래서 글래디에이터의 작업을 한 내용들을 회원님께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글래디에이터 블랙 모델 소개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보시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약간 먼저 눈치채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릴 부분, 짜잔. 야, 기가 막히죠. 블랙 에디션 같은 느낌이죠. 사실 여기도 떼달라고 하시는 경우 많은데 이거는 일단 뭐 언제든지 뗄 수 있으니까 일단 타다가 천천히 떼셔도 된다라는 거. 데칼도 역시나 떼고 싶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제가 바로 떼드릴게요. 그리고 사실 선셋 필름으로 지금 전면부를 썬팅을 했는데 이거는 좀 호불호가 있어요. 완전 all black으로 원하신다면 썬팅도 블랙으로 아예 비금속 필름으로 작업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이번에는 포인트 개념으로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가까이서 한번 그릴부터 보여주세요. 이 그릴이 가장 중요한데 보시다시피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실버 계열하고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는데 완전히 얘도 안쪽도 블랙으로, 무광 블랙으로 전부 다 작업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멀리서 같이 좀 찍어주세요. 옆으로 보시면 역시나 휠 보이시죠? 기가 막히죠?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같이 작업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까지 전부 다 작업을 도와드렸습니다. 굉장히 매트한 느낌으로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플라스틱 이 그림 플라스틱 이 느낌까지도 전부 다 살려서 작업을 도와드렸습니다. 아래쪽도 역시나 보시다시피 굉장히 매트하게 매트하게 이렇게 작업을 완료해드렸고요. 역시나 제가 작업하는 모든 작업들은 다 원복도 해드릴 수 있고 문제가 생겼을 때 추후 사후 관리도 제가 직접 다 해드리기 때문에 안심하고 작업을 맡기셔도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 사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있지만 이렇게 기본형 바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하는 걸 권해드리고요. 절대 절대 타공은 하지 않습니다. 타공을 하면 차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녹이 슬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지프 차량들은 전부 다 조립형 사이드 스텝으로 장착이 되는데 굉장히 어, 튼튼해요. 그래서 어른이 뛰어서 막 이렇게 놀아도 전혀 문제가 안 생기니까 괜찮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멀리서 옆면 좀 보여주시겠어요? 이렇게 자, 이런 느낌으로 제가 차량 출고 작업까지 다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문도 한번 닫아볼게요. 그 자리에서 잠깐 보여주세요. 자, 이런 느낌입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이쁘게 한번 보여주시고, 내 뒤쪽에서도 사십오 도 각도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죽탑이에요. 롤탑도 있었는데 이제는 롤탑이 거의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이 글래디에이터 차량들이 다 이 가죽탑으로 지금 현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뒷좌석 열선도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뒷시트 열선 작업까지도 깔끔하게 마무리를 도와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부분은 역시나 관리가 중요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해결을 해야 되고, 행여라도 센터를 갈 때 보증을 받으려면 문제가 되는 작업인지 아닌지부터 체크를 하고 작업을 요청을 하셔야 되니까 이 부분 작업 전에 꼭 상담을 하고 진행을 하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글래디에이터 한번 제가 또 작업에 대한 부분 안내를 해드렸고요. 열심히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작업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기 전에 저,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